현금이 급한 상황 누구나 겪을 수 있죠. 그럴 땐 가장 안전하고 빠른 현금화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24시간 가능하며 방법은 고정 댓글 링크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급하게 자금이 필요할 때 많은 분들이 먼저 떠올리는 방법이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입니다. 하지만 높은 이자와 수수료, 신용등급에 미치는 영향 때문에 부담이 큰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이유로 최근에는 대출이 아닌 또 다른 방식, 즉 신용카드 현금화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이미 카드사에서 승인된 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입니다. 새로운 대출을 받지 않기 때문에 신용도에 직접적인 부담을 주지 않으며 소득 증빙이나 까다로운 서류 제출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승인과 지급까지 절차가 간단해 실제로 당일 현금 확보도 가능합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비공식적인 경로나 불투명한 업체를 통하면 과도한 수수료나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명한 절차와 안전한 운영을 보장하는 전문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빠른 현금 티켓은 신용카드 현금화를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대출을 해주는 곳이 아니며 고객이 가진 신용카드 한도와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를 안전하고 신속하게 현금으로 바꿔드립니다. 신청 절차는 간단하고 처리 속도도 빨라 갑작스러운 지출에도 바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24시간 상담 서비스를 통해 언제든 문의할 수 있으며 개인정보 관리도 철저히 이루어져 안심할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불리한 조건의 현금 서비스 대신 검증된 전문 업체를 통한 합리적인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신청 방법과 구체적인 혜택은 하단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빠른 현금 티켓은 지금의 긴급한 자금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앞으로 더 안정적이고 계획적인 생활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돕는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현실적으로 가능한 방법들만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